코오롱이 코리아 나일론의 약자거든요. 앞하고 뒤하고 합성어예요. 우리나라 이제 패션 산업이 이제 처음 시작될 때였거든요. 그전에는 이제 뭐 원단 이런 건 했었는데 전문 인력을 육성하자. 그래서 89년도에 설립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뭐 학생들이나 아니면은 기업체 회사원들 대상으로 지금 26년째 어떤 그런 패션에 관련된 전문 교육을 제공하는 형태로 운영이 되고 있고, 네, 2010년도에 그 컨소시엄 사업을 이제 고용노동부 쪽하고 같이 조인해서 네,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저희가 크게 이제 카테고리 나누기를 이제 머천다이징 쪽이 있고요. 기획이나 전략이나 관리나 이런 쪽에 관련된 부분들, 네, 있고요. 마케팅 쪽은 이제 뭐 일반적인 마케팅도 물론 있지만 그거 외에 그 VMD라는 또 분야가 있어요. 패션 쪽은. 그러니까 쉽게 말해가지고 매장에 쇼윈도 디스플레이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굉장히 전문성을 필요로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것도 마케팅 쪽에 포함이 되다 보니까 그쪽 교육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생각하는 이제 디자인 쪽에 관련된 것도 좀 카테고리별로 나눠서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고요. 샵 매니저 과정이라는 게 있는데 이건 뭐냐면 쉽게 말해서 그 판매 사원 교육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교육도 하고 있고, 패션 쪽에 카테고리를 그렇게 구분을 해서 좀 다양한 콘텐츠들을 좀 제공하고 있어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저희 협약 기업들이 되게 좀 만족하는 편이고요. 도서관 겸 강의실이에요. 네, 그래서 뭐 다른 데도 마찬가지지만 교육하는 데 있어서 이제 각종 자료 같은 것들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패션에 관련된 전문 어떤 서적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컨소시엄 지원금을 받아가지고 여기를 리뉴얼 해가지고 이제 장서들을 다 벽으로 넣어버리고 여기 이제 강의실로 만들어서 여기서 강의도 하고, 네, 이제 원단 샘플 같은 거는 이제 실습할 때 저희가 많이 쓰기 때문에 소재 교육할 때 쓰는 샘플들이에요. 그래서 뭐 이 다양한 소재들 이렇게 샘플들도 있고, 네, 여기는 컴퓨터 실습실. 여기는 네, 디자인 관련된 것도 하고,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생산 MD다 그러면 생산 예산 짜고 이런 것들도 실습을 하거든요. 그런 것도 배워야 되니까. 그럴 때는 이제 여기서 컴퓨터 활용해서 강사가 이제 뭐 내년도 생산 예산 짤 때는 뭐 원가 이렇고 저렇고 뭐 생산 수량 이렇게 이러면 이제 막 실습도 하고 뭐 그런 것들도 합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디자인 관련된 실습실이고요.
이거는 이제 작업하는 책상인데요. 주로 패턴 수업할 때 많이 씁니다. 여기 마네킹이나 이런 것들도 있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미싱 사용하는 실습도 있기 때문에 미싱도 이렇게 쭉 있고요. 그리고 맨 뒤에 보시면 저기 다리미, 네, 다리미 있고, 네. 그래서 이렇게 생긴 게 실습실 3개가 있어요. 여기도 컴퓨터 실습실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캐드라고 써져 있는데, 이 아까 말씀드린 옷의 설계도를 그릴 때 컴퓨터로 그리거든요. 캐드라는 이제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설계를 하는데, 그 장비를 갖춘 곳입니다. 유일하게 저희가 좀 고가 장비를 지원받은 게 이거예요. 이거는 그 손으로 이제 그린 패턴을 여기서 이제 이 기계를 활용해 가지고 손으로 그린 거를 여기다 깔아놓고 이제 요거를 활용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하면은 요 모양이 그대로 컴퓨터에 입력이 돼요. 컴퓨터 프로그램 가지고 이제 다시 조정을 해서 이제 이걸로 출력을 하는 거예요. 이 프린터기인데 어쨌든 큰 종이에 이제 옷을 그 구성하는 설계도가 쭉 뽑아져 나옵니다. 이게 역사가 짧다 보니까 제대로 정통으로 배워가지고 신발에 대한 상품을 기획하는 이제 상품 기획하는 MD도 별로 없고 디자이너도 거의 없고 그런 상태예요, 아직까지도. 네. 근데 저희가 이거를 한 6년 전부터 1년에 수강생이 한 10명밖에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저희가 사명감을 가지고 만들어서 계속 해왔어요. 예. 더 이 신발 쪽 산업이 커나가는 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필요한 부분이고, 그걸 제가 선도적으로 한 거에 대해서 이제 좋게 평가를 받아서 이제 재작년에 상을 받았던 거거든요.